아이고.
다음 메타 봐라. 바로 보고 해라. 아, 다음 메타 맞다. 그 앞에 거 봐야 된다.
오랜만에 보니까 재밌네.
17회. 17회. 17회 봤으면 16회 봐야 된다, 이거.
이거 완전?
16회. 아, 너무 진짜 바빠서.
음.
목이 메인다.
음.
아버지 사랑 자살기 붙들라고 먼저 가신 거 아이가. 아들 때문에.
이거 뭐래?
아,
여기 가시는
다시.
동영상 보니까 완전 애가 뭘 안다고 그래.
MBC. MBC 맞죠?
몰라? 그 찾아보면 나와.
재밌네.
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그자, 애가 뭘 안다고. 그게 매달려서 죽은 게 모르잖아, 그 나이 때.
아, 자살하면 뽑아야 4명이 더 있구나.
그런가 봐.
17에?
지금 그게 17회잖아. 이번에 뽑아버린 거야.
16회?
16회.
좋다.
방송 켰는데 할머니 이름이 장혜인이에요. 장애인.
애인.
그것도 참 아버지가 너무 무심하다.
당신도 없잖아.
아니 이름을 그럼 애인이라 하지 말고 애정이라 하든지 그러면 애형이라 하든지 애희라 하든지 그럼 이름 붙였어야만 했나. 장애 문제가 아니잖아 내 말은. 성은 바꿀 수도 없잖아. 이름을 그럼 다르게 해야지. 애인이라 짓지 말고 애희라 짓든지 애정이라 짓든지 애주라 짓든지 성만 이름지 왜 애인인데 왜?
음.
그냥 이름 불러주잖아요. 장애인 징치라 불러주시고. <laughs> 사람들이 한 번씩 다 쳐다보고.
그러니까 너무 무심하다고 내 말은. 이름을 지어도 너무 무심하다 진짜.
님들아, 님들아.
아,
전판에 클로브를 했었거든요. 아, 그때 19kill 21death를 했어요.
근데 그 나이가 많잖아.
근데 제가 또 실버 2긴 한데 제일
할머니 할아버지.
할머니.
낮거든요. 거기서 티어가.
그러니까 그 나이에는 장인이란 말이 있었겠나 맞지?
근데 22점이 깎여요.
그런 있겠지.
어, 그런 표현 자체가 없었겠지.
말이 돼요?
그 이해를 해야지.
그때 장애인이라고 안 지었겠지.
네, 거짓말 알라.
빙시라 불렀겠지 안 그러나? <laughs> 그런 사람들 보면 어, 빙시라 불렀겠나 맞지?
그렇겠지.
빡소리예요.
그런 명칭이 어딨노?
티어 안 높아요.
왜 그리 좋아하노?
야, 오토바이 일어나.
바보, 바보라 안 했겠나 맞지? 저 바보 바보 부르겠다 안 했겠나?
오토바야.
아.
다시 하기 일단 나갔다 자.
장애인도.